본격 공시 탐사 콘텐츠 공시X파일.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호 공시분석가 변영인입니다. 불가사의하고 비밀스럽게 느껴지는 주가의 흐름, 공시 분석을 통해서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9월 8일 공시X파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종목입니다. 키다리스튜디오 중국 틱톡 모기업과 투자 유치설 솔솔, 향후 전망은 기업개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1987년 7월에 설립돼서 1996년 7월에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2분기 현재 4개의 연결 대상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 사업입니다. 웹소설, 웹툰 콘텐츠의 플랫폼 서비스를 영위합니다. 봄툰, 델리툰, 레진코믹스 등의 이 자체 웹툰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고요. 현재 웹툰 및 웹소설 제작을 통해서 타 플랫폼의 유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업 부분 및 매출 포지션입니다. 웹툰 사업 부분이 93.6%, 웹소설 사업 부분이 6.4%로 구분됩니다. 실적입니다. 2020년도 연결 기준 실적은요, 매출액 455억, 전년 대비 70.2%가 증가했고 영업이익 45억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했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7천만 원을 기록했는데 전년 대비 96.8%가 감소하는 실적 흐름을 좀 보여준 바 있습니다. 최근 2분기 기준 실적입니다. 매출액 313억, 전년 동기 대비 169.1%가 증가했고 영업이익 18억, 당기순이익 13억을 기록했는데 영업이익 부분은 12.5%가 증가했고 당기순이익은 13억 기록하면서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2분기 실적은 4월 1일부터 6월 30일 기준입니다. 체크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틱톡의 모회사 바이트댄스의 투자 유치 여부에 주목이 좀 되고 있는데, 틱톡 서비스사의 이 바이트댄스가 500억 원의 규모 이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좀 투자하겠다라는 이런 보도가 좀 나온 바 있었습니다. 제3자 배정 방식의 이 투자를 좀 결정하겠다. 구체적인 어떤 이 세부 사항들까지 언론 보도에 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중국의 틱톡 모회사의 바이트댄스가 과연 좀 투자를 할 것인가라는 이 여부에 대해서 좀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방안 검토를 하고 있는데 투자 유치는 아직 미확정이다.
중국의 자본 유치를 위한 협의는 진행 중인 것으로 지금 이 시장을 좀 전하고 있는데 단기 모멘텀으로 좀 작용될 수 있는 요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한국 콘텐츠 제작사들의 OTT 시장의 흥행인데 이 투자 매력으로 좀 작용하고 있다. 종합 콘텐츠 기업의 성장이 좀 본격화되고 있어서 바이트댄스의 사업 시너지가 좀 부각될 것인가. 마지막입니다. 글로벌 웹소설 그리고 글로벌 웹소설 플랫폼이 왓패드의 인수를 좀 실패했습니다. 이 왓패드는 네이버가 인수를 했는데 이에 따라서 이 종합 콘텐츠사로서의 어떤 역량 확보를 위해서 바이트댄스가 키다리 스튜디오와의 어떤 사업 시너지를 좀 위해서 지분 투자를 좀 결정하는 것 아니냐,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콘텐츠의 어떤 플랫폼이 좀 절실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제였습니다. 회사는 이 보도자료로 인해서 풍문 또는 조회 공시 요구하셨는 내용을 좀 보도록 하죠. 조회 공시 요구입니다. 키다리 스튜디오의 중국 틱톡 투자 유치 보도에 대해서 사실이냐? 자, 중국 틱톡 투자 유치 보도에 대해서 공시 사항으로 대답해라 라고 조회 공시 요구가 있었고, 9월 7일 날 다음날 9월 7일 이제 9월 6일이었으니까 바로 어제였죠. 9월 7일 12시까지 좀 대답을 해라 라고 했는데 바로 어제 이제 대답을 한 거예요. 자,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의 이 중국 틱톡 투자 유치 보도에 대한 조회 공시의 답변이다. 키다리 스튜디오 중국 틱톡 투자 유치 보도에 대한 답변인데, 회사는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그런데 현재 결정된 사항이 없다. 자, 부인이 아닙니다. 미확정이라는 것은 협의가 되고 있다는 것은 맞다. 그런데 아직 확정된 사항들이 없었기 때문에 공시적인 어떤 공시 규정상의 확정사항은 없다. 협의 중은 맞다는 겁니다. 추후 구체적인 내용이 확정된 시점 또는 1개월 안에 조회공시의 이 재공시 기간은 1개월 단위로 우리가 좀 이 중간 사항을 좀 보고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 시점에 바로 공시를 하거나 아니면 1개월 안에 중간중간에 어떤 세부되는 재공시 진행 사항에 대해서 공시를 하겠다라고 지금 회사는 밝혔습니다. 지금 이 키다리 스튜디오 지금 틱톡의 모회사로부터 지금 500억 원의 어떤 투자 유치 보도가 좀 나왔는데, 그럼 이게 단순하게 좀 이벤트성 뭐 찌라시에 불과했나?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전체적인 어떤 그림들, 이 종합 콘텐츠사로서의 어떤 역량 강화를 위해서 콘텐츠의 어떤 이 기초가 되는 웹소설, 그 다음에 뭐 웹툰 제작 관련된 이런 이 사업 부분이 과거에는 크게 좀 주목받지 못했는데 코로나19가 가져온 시대적 변화, 언택트 시대에 이 부합되는 그런 어떤 이 사업의 어떤 변화가 종합 콘텐츠사, 향후에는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어떤 사업의 영역까지 확장성을 좀 가져가야 되는 어떤 사업이 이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이제 바뀌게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회사 또는 국내의 대형 IT 회사들이 공격적인 어떤 이 콘텐츠, 종합 콘텐츠사의 어떤 인수나 사업 시너지가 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 속에서 지금 중국의 틱톡 모회사인 이 바이트댄스의 키다리 스튜디오와의 어떤 협업 부분은 사실상 저는 뭐 한 7, 80%는 협업 과정이 좀 맞지 않겠는가라고 좀 생각되고 있는 대목입니다. 잠깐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키다리 스튜디오 바로 어제 뭐 조회공시에 대한 답변을 뭐 미약적으로 좀 발표를 하면서 상승분을 좀 거의 다 뭐 반납한 그런 지금 흐름까지 좀 내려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재료의 소멸이냐? 아닙니다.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것이 지금 협의가 아니다. 부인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어떠한 형태든 간에 사업적인 어떤 시너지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될 건데, 너무 보도자료가 구체적이고 너무 디테일하게 이야기가 좀 돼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구체적인 투자의 어떤 규모, 그 다음에 납입의 어떤 시기까지 조율을 좀 하고 있다라는 어떤 발표가 좀 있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중국에서 유상증자를 납입한다고 해서 바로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국의 상무부의 어떤 허가 절차가 좀 있기 때문에 납입까지는 최소 한 달 정도의 시간은 좀 소요될 것이라고 좀 전망이 되고 있어요. 실제 지금 제가 중국과의 어떤 비즈니스상의 경험을 토대로 좀 말씀드리는데 바로 납입을 할 수 있는 관계는 아니다. 자, 그렇다면 이 투자 유치에 관련돼서는 어떤 협의적인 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장 틱톡의 모회사의 어떤 사업 시너지가 중단된 것처럼 좀 오인될 수 있으나 모멘텀은 소멸되지 않았고 진행형으로 봐도 무방하다라는 관점입니다. 지금 2년간의 주가의 저점의 형태는요, 지금 13,300원인데 최근 1년간 2021년도에 주가의 평균 지지대는 지금 14,700원가량입니다. 14,700원 부분인데 최근에 이 단기 기대감, 자, OTT 시장의 어떤 영향 확대가 올해 상반기에 크게 좀 좌지우지됐던, 자, 2분기에 8월 달에 좀 시세 좀 냈다가 최근에 좀 조정 보였던 이런 양상이 좀 있는데, 그래도 키다리 스튜디오는 잠재적인 어떤 종합 콘텐츠사로 도약하기 위한 협업 대상으로서의 어떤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자본 유치는 기정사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진행형은 맞다라는 관점에서 자, 타점 좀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단기 구간에서는요, 지금 오늘 지금 16,000원을 좀 이탈했는데, 이탈하지 않고 좀 종가 마감을 했죠. 16,000원 종가 마감을 했는데, 자, 지지는 16,000원이 있어요. 오늘 16,000원을 좀 잘 지켜준 것은 너무나 고무적인 일입니다. 만약에 내일 이런 어떤 이 구체적인 어떤 사항들이 좀 진행 경과상으로 좀 타진이 좀 된다면 주가는 추세적으로 좀 더 반등할 수 있는 요인, 추가적인 어떤 상승 잠재력을 좀 갖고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저는 사업이 이어진다는 대전제 하에서의 좀 분석 의견은 14,700원에서 16,500원, 14,700원에서 16,500원 구간입니다. 자, 요 구간인데 자, 포트 비중 15%의 분할 매수 의견을 좀 드리고요. 키다리 스튜디오의 납입까지의 어떤 기대감이 좀 반영된 시점, 그때까지는 사업적인 어떤 시너지 부분이 조금 더 나오면서 단기간 모멘텀으로 좀 작용될 수 있다는 점 잘 참고해서 투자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